Pivot turn을 하면서 3 견디면서 체중을 왼쪽 다리에 확실히 실은 걸 확인하고, 그리고 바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앉아서 오른쪽 다리가 길어지는 걸 확인하고, 내가 오른쪽 다리가 길어져야지만 많이 밀어줄 수가 있어요.
네네.
여자도 오른쪽 다리 앉으면서 왼쪽 다리가 길어져야지만 내가 라이트 런지를 깊이 받아줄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자, 런닝 위브를 해서 덤블 턴으로 연결을 하고, 덤블 턴에서 착지 똑같습니다. 라이트 런지를 하시면 되겠어요. 또 open natural을 편안하게 가다가 chasse로를 오른쪽으로 돌아서 left check 앉아 over sway. 네. Head rolling 한번 해. 그리고 뭐 이렇게 여유 있게. 근데 뒤에 뭐 장애물이 있다. Head rolling을 한번 더 해.
네, 네.
갈 때까지 해.
네. <laughs> 네.
<laughs> 어차피 내 땅 따먹기 해서 내 영역을 내가 차지했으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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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모서리에 누가 이제 못 들어와. 예, 파티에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
네, 네.
길이 안 보여.
네.
저기 왜 이렇게 다 몰렸어? 저기 정체 구간이야.
네.
그러면 저기 과감하게 버리세요.
벌, <laughs>
왜냐면 우리는 파티잖아요. 저쪽 버려. 어떻게 버려요? 가다가 안 가! 지난번에 배웠죠? 나 이쪽으로 그냥 다시 가서 이쪽 모서리로 가면 돼.
네.
안녕하세요. 안경을입니다.
윤희원입니다.
오늘 왈츠에 대해서 얘기하겠어요.
네.
제가 왈츠를 썩 잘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laughs>
시작부터 몹시 쑥스럽군요.
제가요, 처음에 모던을 배울 때 저는 라틴을 오래 해오던 사람이라 왈츠를 정말 싫어했어요.
<laughs> 네, 네. 네.
탱고하고 폭스는 좋아했었어요.
아,
네, 그런데 세월을 계속 보내다 보니까 모던 댄스 중에서 지금 현재는 왈츠를 또 제일 좋아하게 됐어요.
네. 음,
지금 탱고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희한해요. 그때는 좋았었는데.
그니까요.
<laughs> 탱고를 좋아하지 않게 된 거는, 탱고는 이렇게 오른쪽 무릎을 앉아서 출발하는 게 많은데, 제가 오른쪽 무릎에 그 연골판에 손상을 입어가지고
네. 음, 네네.
절뚝거리면서 이렇게 고통스러웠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때가 탱고 추다가 그래버리니까 이제 탱고를 싫어하게 된 것 같아요.
약간 트라우마처럼, <laughs> 네네.
예, 그래서 저는 이 발바닥 훈련을 굉장히 강화하는 거를 많이 노력해서 재활치료를 통해서 춤을 추는데, 선수로 추구하기에는 많이 다운하기가 두려움이 생긴 거는 선수의 생명에는 좀 되게 어려움이 있는데, 제가 어차피 젊은 선수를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저는 뜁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네.
좀 덜 안고 추면 어때?
매니아처럼 보이면 어때?
네, 네.
매니아죠, 제가.
네.
매니아이면서 프로 선수를 하는 시니어 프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음, 음.
그나마 그 선수 생활이라도 했기 때문에 제가 파티에 가서도 조금 더 자신감 있게 무언가를 연출을 하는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여러분도 파티에서 좀 잘나 보이고 싶은 그런 욕심들은 있을 거예요. 어차피 내가 선수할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좀 드릴 수 있는 건 파티의 경험, 파티의 노하우 이런 쪽이지 않을까.
네, 네.
LOD로 이렇게 진행을 해요, 우리가.
네.
그쵸? 출발을 어디서 했던지 LOD로 진행을 하다가 모서리를 향해서 가는 춤이에요. 그럼 모서리에서 다시 또 중앙사로 들어와서 LOD를 향해 가다가 또 모서리가 보이면 모서리를 향해 또 가지요.
네. 음.
그러면 저는 한 번쯤은 꼭 그 모서리에서 무언가를 액션을 하고 싶은데 그때 많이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음.
자, 저쪽이 모서리입니다. 제가 여기서 중앙사로 들어와서 LOD로 와서 모서리가 보인다. 모서리가 좀 가까이 있어요.
네.
모서리에 누가 차지하고 있으면 가면 안 되죠. 가면 부딪히니까.
<laughs> 네.
그런데 여기서 춤을 추고 있는데 제가 모서리 갈 수 있는 길이 보이네?
네.
모서리 아무도 없어.
네.
저거 빨리 내가 차지해야 돼.
<laughs> 땅 따먹기군요, 선생님.
아, 그렇죠. 파티는 영역 싸움입니다.
<laughs> 아, 네.
제가 빨리 가서 차지하면 제 겁니다.
<laughs>
그리고 또 금방 또 빼줘야 돼요.
네. 네, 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네.
모서리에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되고, 이 센터에서도 너무 오래 내가 picture line을 너무 오래 하고 있어도 안 돼요.
음. 네.
다른 사람도 해야 되니까.
음, 음.
뭐 이건 시합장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자, 그러면요, 제가 저 모서리를 발견을 했어요. 저쪽에는 언제나 팬이 있습니다. 자, 팬을 위해서 자, 갑니다. 스몰 락을 할 거예요. 스몰 락 착지를 했죠. Right lunge. Right lunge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요, 이광식 회장님이 강의한 내용이 1, 2, 3, 4, 5까지 <laughs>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네. 아, <laughs> 네, 네.
라이트 런지에 대해서는 거기서 연구하시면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고요.
음.
자, 내가 라이트 런지를 하기 위해서 스몰 락을 했습니다.
네.
자, promenade 포지션에서. 자, 그러면 스몰 락은요, 말 그대로 스몰 락이에요. 자, 남자가 안쪽에서 스몰 락을 해주시고요. 여자는 큰 락을 하겠죠.
네.
남자를 중심으로 여자가 건너가기 때문에 여자는 스윙,
네, 네.
여자는 이렇게 동선이 크고요. 남자는 좀 안쪽에 있으니까 여자를 그 동선으로 안내하는 액션을 해주면 되는데, 자, 스몰 락, 몸판이 계속 돌고 있고요. 마지막 착지 때가 중요해요. 라이트 런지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동호인 여러분들께서 라이트 런지를 하는 게 너무 성급해요.
네. 선생님, 지금도 물론 저도 라이트 런지, 스몰락 스텝들이 다 어렵지만 라이트 런지를 하러 스몰락을 <laughs> 저를 데리고 가면 나 아직 착지가 안 되어 있는데 벌써 라이트 런지 휘몰아치시는 <laughs> 남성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겠을 때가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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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래서 잘 된 예를 제가 보여드리기보다 잘 못하는 예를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laughs> 자, 갑니다. 1, 2, and 3! 벌써 라이트 런지 해버렸어요.
3에 벌써 라이트 런지 들어갔군요.
예.
<laughs>
왜 이런 현상이 올까요?
아마 체중을 제대로 못 두어서 그럴까요?
왼쪽 다리에 힘이 없어서 그래요.
아, 네.
<laughs>
<laughs> 슬픈 얘기 또 나왔네요.
자, 왼쪽 다리가 다친 사람은요, 이렇게 가게 돼 있어요. 왼쪽 다리를 딛는 시간이 짧아요.
네, 네, 네.
아프니까. 그건 좀 과장된 표현이고요. And S. 발바닥에서 제가 바로 힐을 내려놓지 말고 pivot turn을 하면서 쓰리 견디면서 체중을 왼쪽 다리에 확실히 실은 걸 확인하고, 그리고 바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앉아서 오른쪽 다리가 길어지는 걸 확인하고, 내가 오른쪽 다리가 길어져야지만 많이 밀어줄 수가 있어요.
네, 네.
여자도 오른쪽 다리 앉으면서 왼쪽 다리가 길어져야지만 내가 라이트 런지를 깊이 받아줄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여자도 먼저 가버렸어. 그러면 벌써 왼쪽 다리 짚었죠.
네. 그렇죠.
다리가 짧습니다. 더 이상 가지 않으니까 남자를 막아버리는 현상이 있고요.
네.
남자도 급히 가버리면 여자를 바로 딛게 만들고 본인도 여기서 더 이상 할 게 없으니까 엎으기 바빠요.
네.
스웨이가 스웨이다운 스웨이가 아니고 엎어져 버립니다. 양동이를 엎어버려요.
그래서 선생님, 파티장에서는 서로
네.
매너를 지키면서 대화가 아닌 몸으로 춤을 추니까 표현을 못하겠지만 사실 여성분들은 라이트 런지가 되었을 때 백 밸런스인 상태를 아마 너무 많이 경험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양동이를 엎어버렸기 때문에 이미 넘어가 버렸어요.
<laughs> 네.
그럼 거기서 더 스웨이를 해버리면 백밸런스가 나버릴 수밖에 없고요.
네, 네. 네. 네, 네.
어디가 아프다. 아, 나 왈츠 쳐가지고 허리 다쳤어.
네, 네, 네.
왈츠 쳐가지고 무릎이 다쳤어. 이거 다 춤을 잘못 춰왔다라는 거예요.
네.
그 부분을 좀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세세한 동작보다는 그런 피겨를 모서리를 향해서 가면 좋겠다.
네. 모서리가 보이면 내가 응용할 수 있는 몇 가지의 스텝을 알려주시는 거죠?
네. 네.
네.
이거 하나 알려드렸어요. 자, 스몰 락으로 해서 라이트 런지 하는 그 구간은 좀 짧습니다. 그러니까 좀 짧은 모서리가 보였을 때, 가까이 모서리가 있었을 때 이 동작을 하기에 좋고요.
네. 네.
뭐 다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네.
자, 근데 좀 길어.
네. 코스가.
저기까지 쫙 고속도로 같이 길이 보여. <laughs> 춤을 <laughs> 파티를 많이 오다 보면 내가 하고 싶은 동작이 있기 때문에 길이 보입니다.
네.
홍해 바다가 열리듯이 쫙 열려요.
음.
오, 기회는 이때다 하고 저기까지 내달려야 돼요.
네. 네.
뭘로 내달릴까요? 자, 런닝 위브를 해서 덤블 턴으로 연결을 하고 덤블 턴에서 착지! 똑같습니다. 라이트 런지를 하시면 되겠어요. 길어졌죠? 근데 가는 길이.
네, 코스가. 네.
그래서 좀 넓은 플로어에서 파티를 하면은 small rock으로 하기에는 제가 짧아가지고 모서리까지 도달을 못하니까 러닝 위브로 쭉 달려줘야 돼요.
아, 네, 네. 음.
자, 여기서도 이제 쭉 달려주는 건 이제 선수들은 쭉 달려가요. 다리 길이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네, 네.
뒷심이, 뒷심.
네.
누구의 뒷심이 필요할까요, 여기서?
두 선수의 두 사람의 뒷심이 다 필요하겠죠? 전진하고 오는 사람은?
예, 특히 여자의 뒷심.
네, 네. 러닝 위브에서는 여성이 전진 스텝이기 때문에.
네, 전진자잖아요. 자, 여자 솔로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자, PP promenade 가죠. 3, 달리죠. 계속 또 달리죠. 달리죠. 그렇죠. 네, 마지막 덤블 턴 빼고 계속 여자가 달리고 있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뒤에서 달리는 사람이 채찍질을 해줘야 됩니다.
네.
남자는 자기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여자를 계속 받아내면서 가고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여자의 힘이 굉장히, 여자의 서포트가 필요한 거예요.
네. 네.
협조가. 1 and 2 계속 밀어주세요, 저를. 오케이. 그랬더니 모서리 끝까지 와버리네요. <laughs> 예.
<laughs> 다리에 힘이 좀 생겼나 봅니다. <laughs>
예, 제가 얘기한 것과 안 한 거에 그 길이의 차이가 생겼어요.
네, 네. 네. 아, 네.
그냥 저 혼자 달렸을 때는 좀 모서리가 남아 돌았는데 힘 좀 써주세요.
네.
<laughs> 도와주세요 했더니 저 모서리가 부족해서 라이트 런지 할 공간이 안 나올 정도로 길이가 달라졌습니다.
<laughs> 네.
그래야 눈에 보여요. 뭐가 지나가네 하고 봅니다.
네.
마지막에 라이트 런지를 멋있게 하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 내달려 주는 거예요. 그건 이제 선수들한테 꼭 필요한 부분이고요. 동호인은 어쨌든 라이트 런지를 하기만 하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 전에 어떤 피겨를 통해서 라이트 런지를 연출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음. 코스가 좀 짧으면 스몰 락이나 그렇게 이용할 수가 있고, 뭐, 네.
예, small rock. 좀 더 길면 러닝 위브로 해서 tumble turn, right lunge.
그럼, 네.
자, 우리 tumble turn이 좀 어렵죠?
Dumble turn. 보통 중앙사로 들어가서 kick open reverse로 해서 dumble turn을 해가지고 draw over sway.
그렇죠. 네, 네.
이거는 모두가 한 번씩은 해봤을 거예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그 dumble turn을 잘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dumble turn을 좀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일단 dumble turn 그거 한번 해볼게요. 자, dumble turn입니다.
네.
자, LOD를 향해서 남자가 후진을 하겠는데, 자, 여자가 갈 수 있도록 저는 약간 사선 중앙사 쪽으로 발을 던지고 착지! 자, 이때 남자가 여자를 쭉 쫓아가서 pivot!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선생님, 여기서 잠깐 저희가 피봇을 사실 스텝 중에 굉장히 피봇이 많이 활용이 됐는데 스텝하고 상관없이 혼자서 피봇이 잘 될 수 있게 훈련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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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봇을 할 수 있는 사람과 피봇을 할 수 없는 사람을 나눠서 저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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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왈츠를 잘 추는 사람과 왈츠를 못 추는 사람으로 구분이 됩니다.
네. 하지만 못 추는 사람도 잘 추고 싶죠.
그럼 피봇을 잘해야죠.
그러니까 그래서 피봇을 잘하려면 어떻게 하면 피봇을 잘합니까? 하고 제가 질문을 드리는 거지요.
제가 한 번만 더 말하면 100번 말하는 거라서 잔소리가 되는데요.
하체 볼 밸런스 근육 키우라고.
내 체중을 이겨내는 이 근육을 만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자, 요거 발바닥의 힘인 것 같지만 사실은 발바닥에서부터 종아리, 이 무릎 주변에 있는 모든 근육, 엉덩이까지. 그리고 예.
측면으로 한번 보여주시죠, 선생님.
자, 제가 왼발이죠.
그 발로, 선생님 죄송합니다. 화면 자르시고 요렇게 보여줘야 카메라에 보입니다, 선생님. 그 발이.
제가 pivot turn을 하는 발이 왼발이었기 때문에 왼발로 보여드린다면 요걸 여러분 그 무협 영화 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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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아버지를 죽인 원수를 갚기 위해서 소년이 매일 뭘 하는 줄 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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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동이를 나르나요?
네, 아령을 들고 이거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기초 체력을 기르는 거예요.
네.
자, 우리는 pivot turn을 잘하기 위해서는 pivot turn을 잘하세요 말이 필요 없어요. 기초 체력입니다. 한국 축구가 4강을 하기 위해서 기술이 부족한 줄 알았더니 히딩크가 체력이 부족한 거다.
네. 네, 네.
아무도 믿질 않았어요. 한국은 김치를 먹으니까 체력이 좋은 줄만 알았죠. 그런데 히딩크가 계속 체력 훈련만 하니까 사람들이 믿지를 않아요.
네.
저래가지고 어떻게 유럽 축구를 이기겠냐. 기술을 가르쳐줘야지. 그런데 어때요? 다 깨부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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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럽 축구를. 그 강해 보이고 그 기술 뛰어난데 한국 축구가 기술이 없는 게 아니라 체력이 부족했네.
네.
뒷심이 부족했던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왈츠를 잘 추는 사람과 못 추는 사람으로 구분을 하자면 기초 체력 싸움이라는 거죠.
전혀 관련이 없는 것 같지만 피봇을 잘하고 싶으면 하체 볼 밸런스 근력을 많이 키워놓으면 되겠군요.
네. 저의 춤의 실력은 저의 기초 체력 실력이에요.
네, 네. 네, 네.
저는 그래서 이 정도밖에 못 추는 거예요.
네.
국가대표가 되기 위해서 기초 체력 훈련을 해요.
네, 네. 네.
그런데 조기 축구를 하기 위해서 뭐 하면 돼요?
뭘 해야 되나요?
그냥 축구만 하면 돼요.
아, 그런가요? <laughs>
막걸리 마시고 축구하고, 뭐 일상생활 하다가 축구하고, 그럼 조기 축구 선수가 될 수 있고요.
네, 네, 네.
국가대표를 하려면요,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뛰어야 됩니다.
네, 네.
기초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말이 너무 길어졌어요. 네.
그니까 저도 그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LOD를 가는 덤블 turn은 이 pivot turn의 양이 많아야 되는데, 우리가 모서리를 향해서 right lunge를 하기 위한 tumble turn은 pivot turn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되는, 그래서 좀 쉬운 tumble turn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네, 네, 네. 아, 덤블 턴인데 그 다음 시행되는 동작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회전의 각도가 정해지겠네요.
네, 제가 draw over sway를 하는 게 아니고 right lunge를 하기 때문에
네, 네, 네,
2 and 3 이것만 하면 되고요.
네.
제가 draw over sway 할 때는 3 여기까지 해야 돼요.
아, 그 회전량이 훨씬 많아지군요.
네, 그래서 pivot turn의 실력이 부족하더라도 얘는 할 수 있다.
네, 네. 네,
다른 tumble turn보다는 쉬운 tumble turn이다.
네. 음,
네, 가장 공포스러워하는 게 tumble turn이지 않습니까?
네.
동호인들이. 저는 좋아합니다.
음,
근데 여성이 싫어하는 경우에 잘 안 돼요.
아, 네.
여성도 잘해야 돼요.
네.
피봇을 언제나 피봇에서 막히죠. Split turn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네.
피봇 해야 이게 회전이 나오는데 피봇을 안 하니까 몸을 돌려가지고 하려고 하죠.
네. 네.
발바닥에서 이미 돌려놔야 방향성이 나오는 겁니다. 어디까지 얘기했죠? 맞아요. 런닝위브에서 tumble turn, pivot 양이 적으니까 right lunge로 바로 이어가는데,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착지만 신경을 쓰시면 돼요. 착지를 해서 오른쪽 다리가 길어져서 right lunge를 찔러 주셔야 여유 있게 여성의 허리가 아야하지 않게 리드를 해줄 수가 있어요.
네.